한때는 폐광 지역을 살리기 위해 만들어진 곳이었고 지금도 한국에서 유일하게 내국인이 출입 가능한 강원랜드. 저도 예전엔 그냥 도박장 하나 세워서 사람들 몰리게 만든 거겠지 정도로만 생각했어요. 그런데 최근 강원랜드가 정말 엄청난 계획을 세우고 있다는 걸 알게 됐고 그걸 보고 생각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게 단순한 카지노가 아니에요. 지금 강원랜드는 완전히 새로운 단계로 넘어가려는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카지노만으로는 한계가 있다는 걸 인정하고 이제는 글로벌 복합 리조트로 가겠다는 겁니다. 얼마 전 국회의원부터 지역 주민, 강원랜드 관계자들까지 한자리에 모였는데요. K-히트 프로젝트 이 점 영이라는 대형 사업을 공식적으로 시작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이 프로젝트를 통해 이천삼십이 년까지 이조 오천억 원, 무려 강원랜드 설립 이래 가장 큰 돈을 투자한다고 합니다. 어디에 쓰이냐고요? 일단 카지노는 더 고급스럽고 쾌적하게 바꾸고 그 외 호텔, 케이블카, 공연장, 관광 인프라, 레저시설 같은 걸 전부 업그레이드 하겠다는 거예요. 특히 제이카지노라고 해서 완전히 새로 짓는 카지노 영업장이 있는데 기존보다 일 인당 게임 공간이 오십삼 퍼센트 넓어지고 마카오 윈팰리스 카지노처럼 고급스러운 분위기로 디자인된다고 합니다. 옛 테마파크 부지에 들어서고 외부에는 조형물과 상시 공연 무대도 마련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비카지노 콘텐츠도 강화됩니다. 예를 들면 산림자원을 활용한 웰니스 관광, 레저 스포츠, 국제행사 유치 같은 것들이에요. 심지어 호텔 리노베이션, 주차장 확충, 케이블카 설치, 교통 인프라 개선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쯤 되면 단순한 카지노가 아니라 거의 정선판 라스베이거스를 만들겠다는 의지처럼 느껴집니다. 그리고 진짜 핵심은 하이원 그랜드 어트리움이라는 건물입니다. 규모가 무려 만 칠천 평이 넘는다고 하는데 여기서부터 강원랜드의 진짜 변화가 시작된다는 느낌이 강하게 듭니다. 왜 이렇게까지 하냐고요? 이유는 단순합니다. 지금은 마카오, 일본, 심지어 온라인 카지노까지 전부 경쟁자예요. 예전처럼 카지노 하나 잘 운영해서 버티던 시대는 끝났거든요. 이제는 문화, 관광, 쇼핑, 공연, 가족 단위 고객까지 모두 잡아야 살아남을 수 있는 시대입니다. 실제로 강원랜드도 일본 오사카에서 이천삼십 년에 오픈하는 대형 복합 리조트 사례를 분석하고 있고 해외 유명 카지노들과 경쟁할 수 있는 전략을 계속 만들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럼 우리 같은 일반 플레이어나 관광객 입장에서는 이 변화가 어떤 의미일까요? 첫 번째, 그냥 도박만 하러 가는 곳이 아니라 가족 단위로 놀러 갈 수 있는 공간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카지노도 훨씬 고급스럽고 쾌적한 환경으로 바뀔 가능성이 높습니다. 세 번째, 쇼핑, 공연, 레저 활동 등 돈을 쓰는 방식도 분산되면서 게임에 대한 압박감도 조금은 줄어들 수 있다는 것. 물론 그만큼 유혹은 더 많아질 수도 있겠죠. 그래서 저는 늘 말씀드리지만 조작이냐 아니냐, 확률이 어떠냐보다 더 중요한 건 자기 조절 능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좋은 시스템, 좋은 환경이라 해도 내가 감정 조절을 못하고 무리하게 베팅하면 결과는 늘 똑같습니다. 이제 카지노도 시대에 따라 변하고 있고 강원랜드는 그 변화를 가장 직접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곳 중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그냥 도박은 무조건 나쁘다라는 단순한 프레임에서 벗어나서 정보를 제대로 알고 나에게 맞는 방식으로 즐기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오늘 제가 전해드린 이야기, 여러분이 도박에 휘둘리지 않고 더 현명한 선택을 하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